계약갱신 청구권이란? 계약갱신 청구권은 쉽게 말해 세입자 임차인과 계약 기간이 끝나도 한 번 더 계약을 연장할 수 있도록 법으로 보장해주는 권리입니다. 이 권리는 2020년 7월 31일 시행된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의 주요 내용 중 하나로 서민 주거 안정을 목표로 도입되었어요. 왜 생겨났을까요? 예전에는 집주인 임대인이 계약 기간이 끝나면 언제든지 세입자를 내보낼 수 있었어요. 이 때문에 전셋값이나 월세가 오르면 세입자들은 어쩔 수 없이 이사를 가거나 오른 가격을 감당해야 하는 어려움이 많았죠. 이러한 불안정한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세입자들이 최소한 4년 동안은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계약갱신 청구권이 도입되었습니다. 주요 내용은 무엇인가요? 계약갱신 청구권의 핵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회 연장 가능 세입자는 계약 만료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 집주인에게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 있으며 이 경우 집주인은 정당한 사유 없이는 거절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연장되는 계약은 한 번만 가능합니다. 즉, 2년 계약 후 2년 더 연장하여 총 4년까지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임대료 상한 5% 계약이 갱신될 때는 임대료를 마음대로 올릴 수 없습니다. 기존 임대료의 5% 범위 내에서만 인상이 가능하도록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는 갑작스러운 임대료 인상으로 인한 세입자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함입니다. 집주인의 실거주 예외하지만 집주인이나 직계존비속부모, 자녀 등이 해당 주택에 직접 거주하려는 경우에는 갱신을 거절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도 집주인은 세입자에게 갱신 거절 사유를 명확히 통보해야 하고 만약 거짓으로 실거주를 이유로 내보낸 후 다른 사람에게 임대를 놓으면 손해배상 책임을 지게 됩니다. 마무리하자면 계약갱신 청구권은 세입자의 주거 안정을 크게 강화한 제도입니다. 물론 이로 인해 생겨난 여러 논란도 있지만 서민들의 주거 불안을 해소하고 예측 가능한 주거 환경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감사합니다.